이십오 제곱하잖아.
몇 개 삭제하셔야 돼요.
이 보여주는 이십오 제곱은
아니다. 그냥 놔둘래. 아, 모르겠다.
삭제.
상관없어.
어, 백진이야.
아니다.
삼십일 번.
그걸 풀었네.
아, 미안.
이 사 번?
내가 경고를.
선생님, 정사각형 한 변이 마이너스 칠일 순 없는데.
음! 정말 idiot한 질문이었군요.
정사각형.
일이에요. 참된 질문이었어.
질문. 너무 무서운 질문.
세 문제 남았네?
아,
선생님, 지우 죽어요. 네, 아닌 것 같아요.
저 죽을 것 같아요.
지우 이미 죽었는데.
빨리 열심히 해. 너네 성취도도 잘 나오고 하면은 또, 또 같이 해보자고.
좋을 것 같아요.
음, 이게 이게 얼마나
내가 최고로 만들어줄게.
아,
될 때까지 할게.
최고요?
선생님 최고로 만들어주세요.
저 이미 최고, 아니, 죄송해요.
우리 저번 분기는 실, 실패했지만
<laughs>
이번
실패했다뇨, 선생님.
쌤,
왜 아까는 에이스만 이름을?
에이스, 에이스처럼 잘
근데 제 기억으로는
우리는
푸셨지만
며칠, 몇, 몇
실패한
지우가
이하를
인간들이었어.
에이스처럼
자, 조용, 다시 조용, 빨리 집중해.
최고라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이러겠다.
잠시만요.
아, 두 문제 남았다.
음. 구십오 번까지요?
아까 한 데까지.
아하.
음. 다 하신 분들은 채점해보세요.
어, 선생님, 저 짝수만 풀었는데.
어, 뭐, 그만해. 어쩔 수 없어.
응, 니 탓.
진짜, 아, 바론가 봐. 지금 말고.
지우가 자꾸 궁시렁거려요.
진짜?
음,
아니 물어보라고 빨리.
물어볼 게 없는데 뭘 물어봐요?
아니, 아니 근데 저번에 분기 마지막쯤 가서는 그만 물어보라 그러셨는데.
제 분기마다 바뀌시는 거예요?
그때는 바빴잖아.
선생님 근데 하루
와 다들 너무 다 다들 잘하네요.
네?
그죠?
역시 엘리트들 답고.
네? 저희가요?
잘하죠. 아까
네,
누가
저희가 워낙 좀 똑똑한
삼십팔 점?
성성이
엘리트예요?
청년들이 모여있.
물어보라 똑똑한 사람.
삼십일 점 그래서
누가 엘리트예요?
다들
이어
아니.
자 꼼꼼하게 해야 돼.
팔십칠.
예나야.
꼼꼼하게.
예노야.
아, 안 물어보니까 심심해서 안 되겠다. 진도 나가야겠다.
아, 진짜 모르겠어요.
아! 선생님! 선생님!
어, 아
선생님,
선생님!
질문해.
모르겠어요.
선생님, 이거 진짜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갑자기 모르는 것 같아요.
갑자기
아, 한 시간 한 삼 분 더 드릴게요.
선생님 갑자기 헷갈려요. 아!
조용.
어, 모르겠어요.
준이 진짜 모르겠어?
와, 진짜
어, 빨리 빨리 빨리.
다행이다.
어렵네, 진짜.
준이가 우리 살렸어.
음,
어떻게 헷갈리는데?
준이가 너무
이게 뭐, 어,
십의 제곱이니까 이게.
A가 영보다 작지.
네, 아, 그,
A가 영, 그러면 이거 자체는 뭐예요? 양수지. 그럼 얘 그대로 나오겠지.
십의 제곱은
마이너스 A고. 그럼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십의 제곱 빼기.
A가 되는 거니까 맞는 거죠, 얘가.
네?
다시 해볼까?
음, 네,
A가 음수지? 그럼 마이너스 A는 양수야, 음수야?
영,
마이너스 A가 뭐야?
영, 네, 네,
양수야, 음수야? 양수지. 그럼 얘는 루트 벗을 때 어떻게 나온다고?
네,
그냥. 그럼 마이너스 A로 나오는 거지.
네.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지.
아,
그러니까 마마대섭글 A가 됐죠.
그냥 A가, A로 나온 거 알겠네.
그런 식으로 하는 거야. 음.
아, 계산하는 거밖에 안 나와.
아, 계산.
그죠? 계산밖에 없죠. 네, 처음에
네.
맞아요.
연산이 많이 나옵니다. 근데 이게 안 되면 뒤에 가서 다 루트 나올 텐데 힘들어요.
그것도
아니, 이것도 못하네.
안 되겠네.
나오는데
그,
이것도 못하네.
괜찮고.
도나
네, 죄송합니다.
뭐, 다음은, 나대지 말래.
나대지 마라.
몰라도.
죄송합니다.
아니 영 점 두 번 나와.
아 맞다.
네?
얘들아 월요일날 학원 오면 안 된다.
와.
왜요?
우와, 나 지금 어? 와, 국가의 날도 모르는 우리
현충일이니까 학원 오면 안 돼요.
저 어차피 여행 가서 안 와요.
준이는 와.
그러니까.
네.
알고 있었거든. 학교 안 가, 학교, 학교 안 가잖아.
몰랐잖아, 몰라.
학교 안 가서 좋지.
뭐래?
그것 때문이 아니잖아.
학교 안 가는 거 아니야?
엄마 왜 반장님 가서 뭐. 정성중은 학교 안 갔잖아 오늘.
아,
어.
오늘도 안 갔는데.
어.
수목금토 일월.
다 안 갔어.
아니 근데 진짜 왜
개꿀이지.
와.
화요일을 왜 쉬는 거예요?
다른 다
오월 때 안 쉬었어.
양평 화요일날 쉰다고.
그러게, 안 쉬어.
학원을 왜 월요일, 월요일만 안 와요?
예.
왜 이게,
뭐라고?
그냥 다른 요일은 다 가던데 왜? 아,
아 저도 싫어요. 그러니까 투표 때는 학원을
월요일이요.
그니까요.
그니까 아!
오는데 그러니까 투표 때도 안 왔어야 되는데 몰라 왕지투가 그렇게 싫다.
아,
국가공휴일은 국가공휴일은 학원이 쉬워요.
망치트 오랜만에 듣는다.
아, 음,
왜죠?
설날에도 학원 시죠.
이백이십오가 뭐야, 선생님?
설날에 쉬어야지 무조건.
뭐 또 가르쳐 줄 사람?
설날에
네.
왜? 어.
이게 실제로는 학원 답이 안 나와.
가르쳐 줄 사람 좀 가르치기
어, 재보자.
엄지처럼 친해져야겠어.
보자.
가, 가르쳐 줄
아,
이거 제곱하면
사람 좀.
아 갑자기 헷갈려.
이거 얼마예요? 이게 팔.
한번 떠들어봐야겠다.
그 다음에 루트 팔십일은 얼마야?
조명갔다가 조용히 하자.
구지. 근데 앞에 마이너스 이네? 마이너스 구.
미안해.
요거는 십삼 더하기 십삼
삼.
레전드였어.
나도.
곱하기 이거 얼마야?
근데 이거 보자 같은데.
아니, 이거
이거 전체는
진짜로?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십. 이거 하면 되잖아.
음수에 이것도 이건 음수가 아니야.
이거 먼저 계산해야 되잖아.
음수가 아니야.
그러면 마이너스 오십일.
음수야 되지?
마이너스.
어디 어디 어.
아.
너 뭐, 뭐 했어? 빨리 말해. 빨리 말해. 솔직하게 말해줘. 너 설마 아니겠지?
선생님,
이거 이게 왜 무슨
저 모르겠어요.
아, 좀 이따 해줄게.
잠시만.
선생님,
너무
뭐,
지금
플러스 비요.
뭐라고?
이게 왜
몰라. 네가 B, B가 플러스 나왔어?
네.
그럼 B가 플러스면 이 마이너스 B 자체는
응,
이거는
음수죠.
네.
어. 어.
마이너스 나와야
뭘 모르는 거야, 너가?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되잖아요.
그 팔
어. 아니, 이거 자체가 뭐예요, 지금?
이거 여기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음수죠. 그럼 얘 나올 때 벗고 나와야지.
네.
지고 마이너스 팔
아니, 마이너스 부호 바꿔서 나와야지.
네.
그지?
네?
어? 아니, B가 양수고 마이너스 B가 음수잖아.
이거야. 이 비팔 제곱이잖아.
네.
그럼 얘 부호 바꿔서 나와야지.
이게 음수잖아.
아, 괜찮아요.
어. 그럼 B로 나올 거지.
머릿속으로 음수만
괜찮아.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잖아.
생각하고 있는데.
마이너스 B가 되겠죠.
괜찮아. 당근
자!
오, 잠깐만요.
거기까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잠깐만요.
나머지는 숙제.
두 문제 벌써 두 문제 남았는데.
아,
아니야.
아,
넘어가자.
갔다.
자, 시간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모르겠어.
자, 구십육 번! 육십육 쪽 주세요.
어?
가겠습니다.
십오 초까지 숙제하냐?
십오 초까지 숙제예요?
아니?
네?
아직 갈 길이 멀었어.
아, 선생님 제발 제발.
갈 길이 멀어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제, 제 눈도 먼 것 같아요.
저 백 문제 내주신다면서요. 아까 전에.
어.
팔십 문제거든.
다음 우리 십칠 조까지 하자.
안 돼.
오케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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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케이. 오케이, 콜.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콜.
오케이, 똥.
알았지? 그러면 첫날 치고 안 많죠?
이십 분밖에 안 남았어.
네.
첫날 치고는 많아요.
십칠 조까지 그냥 안 많죠?
축제가 남잖아.
할만하죠? 이번에 연휴까지도 쉬었잖아.
첫날 한 세 달 될 것 같은데.
뭐라고?
저 여기까지 십칠.
한 세, 세 달
어?
세 달 남았잖아요.
반.
십칠 조까지 하겠습니다.
십칠?
그리고 네 문제 풀고 여러분들을 찾아다니면서 많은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십칠이요? 이, 이십칠이요? 맞네요.
제가 퍼다 드릴게요.
이십칠 페이지요?
여름에도 산타가 있다.
네, 이십칠이요? 십칠이요?
아, 나 진짜.
십칠. 이십칠까지 풀어 그냥.
아, 진짜.
십칠?
어.
이십칠. 십칠.
너 이십까지
밥 먹었나 저거.
레전드.
이거는
선생님 칠판이 너무 더러워요.
이십칠까지야.
내가 개혁쟁이.
이게 분필이에요. 아, 진짜 불알을
이십칠까지
탄소반도.
그래, 나 쓰레기다.
자, 다시 집중 갑니다. 네 문제 풀도록 할게요.
물 뿌리고 있어요.
청포도요.
자, 조용. 구십육 번.
청포도 주시면 저희 열 개만 확실히 훑어보면.
구십육 번 마이너스 일부터 a의 범위가 나와 있습니다. 그렇대 루트 이거 아까 했었죠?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루트 일 플러스 a 의 제곱.
A가 떨어져.
자, 제곱 안에 것만 판별하면 된다고 했어. 그러면 얘들아 이거 판별할 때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냥 요 사이에 있는 아무 a나 집어넣으세요.
아, 플러스
a를 선택해.
일 일 영
뭐라 할까? 난 영이 좋아. 영 하자. 영 하자.
마이너스가 되는
그러니까 요 a 마이너스 이는 음수야 양수야?
음수,
음수. 그 다음에 일 플러스 a는 양수.
양수,
오케이. 자, 그러니까 요 친구 나올 때 어떻게 나와야 된다고? 마이너스 붙여서.
네.
그럼 얘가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겠지? 이 친구는 그대로 나올 건데
네.
마이너스
앞에 마이너스가 있죠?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가 되겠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이거 정리하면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이 되겠습니다.
일 번. 답은 일 번.
어때요?
정원이 칠났어.
쉽죠?
나? 나만 하는
나 함수를 다 까먹었어.
자,
선생님,
정리하시고.
장구가 자꾸 왔다 갔다 해.
첫날인데 벌써 백 문제까지 왔어요.
그게 낭만이죠.
이번에 숙제가 너무
아직 안 왔어.
자, 갑니다.
낭만이요? 선생님이 낭만이란
많아요.
백 번
무엇인가요?
선생님 낭만이요.
루트 이백오십이 엑스.
내 친구가 수학 문제를 한 개 푸는 낭만.
나는 나.
잘 보세요. 루트 이백오십이 엑스입니다. 요 친구가 자연수가 된대.
남자의 뭐로?
제가 아까, 아까 말해서
낭만이요?
저, 겨우겨우.
루트를 벗으려면 얘가 완전 제곱수가 되어야 된다고 했죠.
네.
완전 제곱수려면 이 친구가 아 제곱꼴로 되어야 돼요.
네.
그러면 첫 번째 여러분들이 해야 할 짓은 이백오십이를 소인수분해하는 겁니다.
제곱
네.
자,
어.
어, 아, 잠시만.
이백오십이를 소인수분해 삼분하게 해보도록 하죠. 이런이 이, 사십이, 이육이 십이, 이육이 십이, 이, 삼에 육,
바꾼다. 선생님이 하시네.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칠입니다.
삼, 이, 육.
맞습니다.
네, 어이구 잘하시네. 그러니까 이 친구는 결국 어떻게 고칠 수가 있는 거냐면 루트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칠이고 여기에 x가 곱해져 있는 거예요.
이, 칠, X,
자, 그럴 때 요 x라는 친구는요, 뭘 반드시 들고 있어야 돼요?
칠,
칠.
x는 칠을 들고 있어주면 됩니다.
일.
네.
그죠? 그리고 얘들아, 이거 우리 일 학년 때 한번 했었다.
삼 번이다.
네.
이 숫자 전체가 완전 제곱수, 즉 제곱수가 되어야 돼요. 그러면 x란 놈은 칠을 들고 있어야 돼 반드시.
네.
네.
그리고 어떤 자연수 k의
아니.
제곱.
목 아프신데.
어.
제곱이요. 그냥 삼 번이랑
아,
칠이 들어가고 어떤 자연수 k의 제곱이 오면 된다. 단 k는 자연수.
이의 제곱 K는 이의 제곱, 아, K 제곱이
이런 거 했었죠? 자, 따라서 가장 작은 두 자리 자연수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k가 이일 때 x는 이십.
이십팔.
근데 K가 마이너스 이어도 상관은 없지 않아요? 제곱이 어차, 어차피 아니 어차피 제곱이니까
자연수래잖아, 그래서.
아유, 그거는 상관없긴 한데 자연수라고 하는 거죠, 그냥.
상관은
별 생각이
아니 자연수는 상관이 없으면
그런데요. 쉽죠?
칠,
그것만큼은 안 변했어요.
아, 오 대 일로.
일 대 오.
백사 번
근데, 근데 그걸
맞아요.
해보겠습니다.
내가 칠 번째로 어떡하게.
백사 번.
아직도 안 떨어져 떨리는.
삼 대 삼.
진짜 시험이 아니고 친선대회인데.
진짜 봤어.
그러니까 칠
아, 정말 쉽네요.
안 걸리고 안 걸리면 괜찮아. 근데 알, 알려주면 드시는
루트 x분의 삼백육십. 얘가 자연수가 된다. 아, 이 친구도 제곱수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해야 될 거는 삼백육십을 소인수분해한다.
소인수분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요.
오, 외웠어?
아니요, 했어요.
아니요, 했어요.
아, 했어?
머릿속으로.
내, 내가 쟤네 저럴 줄 알았어.
쳐낸다. 여기 분의 x 루트가 되겠다.
이
아, 민상이 좀
이렇게 되고 가장 작은 x의 값이 돼야 되려면
아, 형님 외웠죠.
외웠죠.
얘가 뭐가 돼야 돼요? x라는 놈은 뭘 들고 있어야 돼요?
리얼 로고.
이랑 이랑 오요.
이랑 오를 들고 있어야 요 삼의 제곱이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x란 친구는 이 곱하기 오의 이 곱하기 오를 들고 있다.
십이 됩니다. 가장 작은 자연
바로 나오네.
있음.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없어.
삼 번 십이요.
그래서 가장 작은 자연수는 십이 되겠죠.
삼 번 십이요.
팔.
십, 아니.
쉽죠?
네.
칠 소인수.
잘
너무 더러워졌다. 자, 다음 넘어갈게요.
백팔 번.
자, 백칠 번 지금 한번 해봅니다. 백칠 번, 백칠 번,
칠.
일.
백칠 번, 백칠 번 시작.
A는 일일 때?
A는 일.
야,
어떻게든 됐겠지.
A가 이로 하면 되잖아.
이게 뭐고?
얘들아, 이거 다시 한번 봐볼래?
A가 일이면 끝나는 거 아닌가?
아니, 아니야. 루트잖아. 제곱수.
아, 루트였네.
아.
칠이에요, 다.
음.
네?
구예요, 쌤?
이해가. 구예요?
구가 구야.
구예요?
구예요?
음.
정답 구.
아니지.
구, 아니에요.
아, 혜성이 믿었다가.
야,
삼 아니에요, 삼?
삼, 삼.
삼이요.
구를 또 루트를 쪼개야지, 얘들아.
그니까.
아, 네.
혜성아 뭐하냐? 내가 그랬잖아. 아, 나 아직 풀지도 않았지만 혜성아.
너 아까 그렇다.
삼이겠죠.
왜?
한번 해볼까?
네.
루트 a분의 구십. 야, 구십 약분하면, 아니, 저 순위분해 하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의 제곱
이거 삼
삼의 제곱 곱하기
곱하기 오.
제곱 오.
오요.
어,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
외웠지.
과연.
얘가 얼마라지?
B요.
B.
얘가 b가 되죠.
네.
그러면 a가 얼마면 돼요?
이 곱하기 오.
a가 이 곱하기 오면은 얘가 탕탕탕탕 날아가면서 안에가 완전 제곱수가 만들어지죠?
네.
그래서 a는 이 곱하기 오라는 겁니다.
B가
그럼 b는 얘가 얘가 얼마 나와? b가
삼 나와.
삼이죠. 뭐야, 끝이야?
네.
네.
어, 금방 부활하네.
완성.
아닌 것 같은데.
끝.
저 이제 풀었어요.
이,
자, 근데 얘들아,
어려워.
네.
아, 일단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네.
일단 정리하시고.
실수, mistake.
허수.
허수도 mistake.
허수는 언미스테이크.
상수, mistake.
아하.
자연수, 자연수, mistake.
정상.
하하하.
정상.
실수. 풀었어.
정상적인 정상.
자, 넘어가셔서 백팔 번. 이, 이게 가장 쉬워요.
올바른 정수.
어려가지고.
자, 백팔 번.
백팔 번.
음, 루트 육십칠 플러스 x. 얘가 자연수가 되는데, 자연수가 되는데 무슨 말일까?
자연수가 된.
루트 안에가 자연수가 된다는 건 완전 제곱 모양으로 나타낼 수가 있어야 돼.
네.
그지? 그러면 얘는 어떤 자연수가 루트 안에가 어떤 자연수의 제곱 모양으로 나타내야 되는데 육십칠보다 큰 제곱수는 뭐가 되어야 될까요?
네.
팔십일.
팔십일이요.
팔십일이어야겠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에요. 어, 네, 삼 번이에요.
뭐, 뭐 하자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결국 루트 팔십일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니도 어떻게 이거 맞췄는데 어떻게?
그때 가장 작은 x가 나와요. 그래서 x가 십사. 가장 굉장히 간단한 문제입니다.
끝. 간단.
자, 됐죠?
에?
자, 여러분들 구십육 번부터
예.
뭔데?
이것도 홀수어만 한번 해보세요.
네, 자꾸 홀수를.
네.
뒤에부터 해야 돼.
뒤에 아직 홀수를 다 안 했는데.
난 다 했지롱.
자, 숙제. 아, 숙제 십 줄은 너무 작은 것 같은데?
없더라고.
안 돼요.
아,
약속 정했잖아요,
아,
저희는 이미 협상이 끝났다고
쌤.
짰죠? 어떤가?
생각합니다.
끝났어요.
아,
팔십 문제 내주신다면서 아까 수업했다며.
아,
조용히 해.
팔십 분이 넘었어요,
아, 그걸
저희는 끝났다고
이미.
말해줘야죠.
알았어, 알았어.
생각합니다.
너 왜 눈으로 욕해?
아니에요.
눈으로 욕하던데, 진이?
아니에요.
와, 그럴 수 있어.
와,
오케이, 자, 다시 집중하고. 오케이, 숙제 첫날이니까 가볍게 여기까지.
어? 가볍, 가볍게요?
첫날이에요?
첫날이니까 가볍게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다음 주부터 빵꾸 없이 갑니다.
첫날이에요?
빵꾸?
빠꾸 없다고요?
뭐요?
맹구 없다고요?
그리고 우리 저번에는 일 다시 일을 좀 난장판으로 했었는데 이번에는 요일을 좀 정해서 할까 해요.
아.
일 다시 이는 설명 안 할 겁니다. 그렇게 많이는.
난장판으로 해도 되는데.
아주 간단하게 할 거예요. 여러분들 잘하는 거니까. 또 우리 조합 배웠던 거 있으니까 그런 거 좀 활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조합을 제가 배웠어요.
네, 가르쳐줬잖아.
우리 콩비지님 안 배웠나?
넘어가 시간.
조합이 뭐, 아, 그런 게 있었나?
그러니까. 자, 홀수번 다 푸신 친구들은 앞으로 가셔서 어, 또 짝수번 또 풀어보시고.
아, 저, 저 앞에 모르는 사람이 있는데.
어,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아.
여름에도 산타가 있다. 그게 내 맘이야.
네?
이거 마이너스 사
선생님이 산타예요.
제곱이 뭐야? 이거? 제곱근. 뭐, 뭐, 뭘 모르겠다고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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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알겠어요, 이제.
마이너스 사 에이.
나한테 물어보시죠.
그래. 자, 또 물어보세요. 혹시나 모르겠다.
저요.
일단 이게 기초가 되고 우리 목표는 이게 아니야.
모르겠다.
우리 목표는 일 분을 풀 거예요.
오늘도 치킨이다.
그러니까 이게 기초가 되어야 돼.
그건 왜 해야 되나?
안 했는데 모르겠어요.
몰라, 나도. 다음 안 봐달라고?
아니에요.
어, 아닌 것 같아요.
내가 봐줄게.
아, 아니, 아, 왜 풀어?
네. 홀수번만 풀어보면 팔 번.
구십구 번 풀어봐.
어, 아니야, 아니야.
구십구 번.
저, 저 친구가 보는데
홀수번.
아.
역시 짝수가 없다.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판단해야 돼. 아, 잘했어. 잘하네. 루트 안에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하세요.
어, 팔십은 부족한 것 같아요.
바깥에서 제곱 때리는 건 상관없습니다.
무슨 길인데.
자, 이제 녹화를 끄도록 하죠.
어, 좋아요.
띠리링.